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키더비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한글판으로 출시한 게임이고요. 음, 경주 테마 이제 보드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가족용 게임으로도 상당히 괜찮고, 그 파티용으로 중간에 이렇게 즐겨도 손색이 없는 게임입니다. 이제 당나귀 세 마리가 어떤 당나귀들이 일 등, 이 등, 삼 등으로 들어올지 예측하는, 그리고 이제 베팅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위너스 서클이라는 이제 그 경마 테마의 보드게임이 있는데, 그거에 좀 간략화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출판한 회사가 오픈플레이라는 곳에서 이제 한글판을 출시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팔 세 이상이고 플레이 인원은 이제 두 명에서 최대 다섯 명까지 즐길 수 있고요. 이십 분 소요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박스 측면 디자인은 상당히 심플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뒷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아까 간략하게 말씀드린 것들이 규칙의 다예요. 일 번 뭐 베팅하고, 이 번 당나귀를 보내고, 삼 번 이걸 반복하고, 이제 사 번 이제 일, 이, 삼 등 당나귀가 결정되는 대로 이제 시상대에 올려서 가장 큰 베팅 점수의 플레이어가 이제 승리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참여한 회사가 파크네디오, 잼블로 다 한국 회사죠. 여기서 같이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용물은 여기 보여지는 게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가 상당히 타이트하게 랩핑이 되어 있네요. 칼집이 잘 안 들어갈 정도로.
안쪽은 뭐 없고, 네, 한글 설명서가 이렇게 한 장 들어 있습니다. 심플해요. 네, 네, 이게 다고요. 그리고 보드판. 보드판은 한글화가 돼 있지는 않네요. 이렇게 보시면 시상대 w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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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키더비, 동키뱃이라고 돼 있구나. 네, 그렇게 적혀 있네요. 이쪽에 이제 베팅하는 곳일 거예요. 이거 아까 처음 봤던 곳은 이제 시상대 올려지는 칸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지금 전체가 다 화면에 안 잡히는데 대충 다 잡히긴 하네요. 예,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, 보드판은. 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 물이 흐르고 다리가 하나 있는데 변형 규칙이 있습니다. 이 다리에 멈추면 그 다음 턴에 전진할 수 없는. 네. 뒷면은, 어? 뒷면도 있네요. 음, 뒷면은 밤 분위기예요. 밤. 나이트 레이싱을 할 수 있겠네요. 괜찮네요. 그리고 이제 본 내용물들은 이렇게 다섯 마리의 동키 당나귀가 있습니다. 음, 꽤 큰 사이즈예요. 아이들도 집기 편하게 좀 큰 사이즈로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사위 하나 들어있고요. 육면체인데 한쪽 면만 눈금이 없어요. 그래서 일부터 오까지가 있네요.
그리고 펀칭 타일 한 장이 있습니다. 다섯 명 플레이어가 즐길 수 있게 돼 있고요. 네, 이상 동키더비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